자, 다음 두 수의 공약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수와 이 수의 공약수 중에서 우리는 어떤 수를 구하면 돼요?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죠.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이 약수가 곧 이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2의 3승과 2의 2승이 있으면 우린 누굴 써야 돼? 2의 2승. 작은 거 써야 되는 거죠. 지수가. 자, 다음 3의 4승, 3의 3승. 그럼 여러분은 지수가 작은 3의 3승을 쓰시면 되는 거죠. 이게 최대 공약수니까. 이 최대 공약수를 이루어지는 약수를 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수가 2의 2승을 넘어가면 안 되고요. 3의 3승을 넘어가면 안 되죠. 보기 1번 2의 2승 맞고요. 2번 3의 2승, 3의 3승을 안 넘어갔죠. 2의 2승 곱하기 3의 2승 맞고요. 2의 2승 곱하기 3의 3승 맞네요. 본인이죠. 근데 2의 2승 곱하기 3의 4승, 3의 4승이 절대 될 수가 없죠. 3의 4승은 3의 3승의 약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보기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 5번.